어떻게 해야 유튜브 월 수익 10만원을 달성할 수 있을까요? 예, 저는 수익 승인 난 초보 수익 승인 유튜버입니다. 저에게 이제 어떻게 해야 핀을 받고 또 핀을 받을 수 있는 조건되는 100달러를 달성할 수 있을까 공부하고 있는 중에 이 영상을 만들어서 나눕니다. 예, 수익 승인 초보 유튜버라면 채널 수익을 얻기 위해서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것은 목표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전략을 가지고 그러면 수익을 낼 수가 있죠. 그런데 목표가 구독자 1000명 모으고 시청시간 4000시간 채우고 수익 승인 나는 데까지 가면요. 나폴레옹이 됩니다. 이 사람이 올라왔는데 아닌가요? 이렇게 그동안 열심히 해왔던 유튜브를 통해서 뭔가를 얻고자 했던 것을 목표 달성에 이제부터 시작인데 많은 분들이 포기하는데 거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제부터 수익 승인 난 유튜버라면, 그래서 저는 초보 유튜버라고 하는 거죠. 진짜 초보예요. 가르쳐주는 사람. 네, 특별히 도움을 받는 멘토가 있으면 좋겠지만요. 유튜브에 검색해서 물어보면서 공부를 해야겠죠. 가르쳐주는 특별한 도움을 받을 길이 없다면요. 여러분 이제 오늘 영상을 통해서 다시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목표를 설정하고 전략을 세우고 수익 승인 한번 도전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도 이렇게 목표와 전략, 이제 수익 승인의 채널로 전환해야 될 필요성을 느낀 것은 바로 제가 이제 수익 승인 나오고 난 뒤에 유튜브 대시보드에 이것이 떴더라고요. 축하합니다. 이전보다 동영상을 많이 게시하고 동영상당 조회수가 증가하여 채널 조회수가 128% 증가했습니다. 이겁니다. 저는 이제 저의 채널 운영의 목표가 구독자 1000명 또 4000시간 채우는 데 있었던 것에서 이제 목표를 바꿨습니다. 10,000명으로, 구독자 수를 10,000명으로 바꾸고 또 채널 수익 이제 100달러가 달성되어서 핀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조회수를, 여기 나오는 조회수를 조회수를 올려야 된다는 거 잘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평소에 한 410회였는데 490회로 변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유튜브가 뭐를 분석해 줬냐면 동영상을 더 많이 게시하여 더 많이 게시라는 포인트입니다. 채널 유입되는 시청자가 늘었다. 물론 이 동영상을 통해서 뭐 구독하는 소수입니다. 자, 시청자에서 구독자 되는 거는 아주 저에게 주어진 과제고요. 평균적으로 이전보다 동영상당 조회수가 늘었다. 조회수가 늘었는데 어떻게? 490회 늘었다는 거고, 이게 이제 어디에 육박했다? 1000회. 1000회 육박했다는 것은 저희가 이제 제 영상에 달러가 붙는 그 수가 바로 1000회 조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뭐를 힌트를 줬냐면 여기는 동영상 개수에 대한 힌트, 개수를 많이 하라는 <laughs> 암묵적인 말이죠. 자, 그 다음에 뭐예요? 동영상 주제나 형식에 이게 바뀌었다는 거죠. 주제나 형식. 특히 시청자의 관심을 끄는 요소가 있다. 이렇게 이것이 바로 제가 이제 공략한 거예요. 공략. 좀 더 주제와 형식을 바꾸고 시청자층의 관심을 끄는 영상들로 올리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이제 산을 그렸습니다. 산을 그리면 안 되고, 산을 그렸을지라도 이것이 또 조금 내려올 수 있습니다만 이렇게 산을 올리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성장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한 가지 좀 더 특징적인 것은요, 이렇게 저의 조회수가 이렇게 그려지는 것과 함께 수익도 이런 모양을 그리더라고요. 이렇게. 와, 그래서 유튜브가 이제 수익 승인 후에 제 채널 관리에 영상을 많이 올리고 새로운 영상을 만든 것을 주목하고 있다가 이게 칭찬 메일을 보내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봐요. 네, 조회수 1000회를 찍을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한 영상이 조회를 1000회 찍으면 좋겠죠. 자, 동영상, 영상 업로드. 제가 이제 저는 대중성을 대중의 호응을 끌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별로 많지 않기 때문에 제가 택한 방법 개수를 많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1000회를 찍는 거죠. 지금 일주일 저게 이제 8달러, 8달러, 8달러가 들어왔습니다. 물론 멤버십 포함해서죠. 그러니까요, 이게 한 달에 와 100달러 가려면, 이야, 산술적으로는요, 1000회 조회되는 영상 하루에 1000회 되면 이제 일주일에 7000회죠. 7000회, 7000회 이게 넉주면 이제 조회가 얼마 나오냐면, 네, 28,000, 2만에서 이제 3만, 28,000이니까 2만에서 3만 이겁니다. 2만에서 3만 조회 나는 이렇게 이제 산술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보통 일이 아니죠. 영상을 그렇게 만들어서 올린다는 거. 그러면 100달러 가능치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봐요. 예, 수익성이 난 초보 유튜브 수익성인 유튜브라면 한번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이제까지 구독자 1000명 모으고 4000시간 채우는 것도 수고 많았는데 이거 할 수 있지 않겠어요? 도전해 봅시다. 그래서 살림살이에 좀 도움이 되도록 해봅시다. 이게 이제 유튜브 운영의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